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철수입니다. 올해 예순여덟 살이 됐습니다. 퇴직 전에는 충청남도 아산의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에서 이십오 년간 생산관리 과장으로 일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불량률 영 점 일 퍼센트 박과장이라고 불렀죠. 하지만 지금은 아들 내 집에 얹혀 사는 한 명의 노인일 뿐입니다. 아침마다 다섯 살 손자와 세 살 손녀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집으로 돌아와 텃밭을 가꾸며 하루를 보냅니다. 그리고 매달 아들에게서 사십오만 원의 용돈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천구백칠십오 년 스물한 살에 아산의 한 자동차 부품 공장에 입사했습니다. 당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직한 저는 공장에서 가장 기본적인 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생산 라인에서 부품을 조립하는 일이었죠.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출근해 밤 아홉 시까지 일했습니다. 주말에도 자주 출근했어요. 그 시절에는 그게 당연했습니다. 일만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믿었으니까요. 입사 오 년 만에 조장이 되었고 십 년 차에는 반장으로 승진했습니다. 공장에서 제 구역의 불량률을 기적적으로 낮추며 주목받았습니다. 제 비결은 단순했어요. 손이 빠르고 꼼꼼했거든요. 작은 불량도 눈에 확 띄었습니다. 저녁에는 혼자 남아 생산 라인을 점검하고 조정했죠. 그렇게 불량률을 영 점 일 퍼센트까지 낮췄습니다. 회사에 수억 원의 이익을 안겨준 것이죠. 스물여덟 살에 결혼했습니다. 아내는 같은 공장 사무실에서 일하던 여직원이었어요. 첫눈에 반했던 기억이 납니다. 결혼 이듬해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가족을 위해 더 열심히 일했어요. 아들이 여덟 살 때 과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월급이 확 올랐죠. 그때 처음으로 삼십삼 평 아파트를 장만했습니다. 비록 대출을 끼고 샀지만 제 집이 생겼다는 사실이 너무 기뻤습니다. 회사에서는 저를 불량률 박과장이라고 불렀어요. 일에 대한 열정과 완벽주의 성향 때문이었죠. 하지만 그 대가로 가족과 보낸 시간은 너무 적었습니다. 아들이 초등학교 입학식 날 갑작스러운 생산라인 문제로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중학교 졸업식도 놓쳤어요. 그땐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장으로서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는 일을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고요. 아내는 자주 말했습니다. 철수 씨는 회사가 인생의 전부네요. 가끔은 우리 가족도 생각해 주세요. 그때마다 저는 지금 열심히 일해야 나중에 편하게 살 수 있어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 나중은 끝없이 미뤄졌어요. 아내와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고 아들과도 어색해졌습니다. 집에 있어도 마음은 항상 회사에 가 있었으니까요. 그 대신 아들에게는 물질적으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서울의 좋은 대학에 보내기 위해 과외비를 아끼지 않았고 대학 등록금도 꼬박꼬박 냈습니다. 아들이 컴퓨터 공학과에 진학했을 때 자랑스러웠어요. 졸업 후에는 좋은 아이티 회사에 취직했고 결혼할 때는 오천만 원을 지원해줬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부족함 없이 해준 것 같아 마음이 뿌듯했죠. 그러다 이천십오 년 제 나이 쉰아홉 살이 되던 해에 회사가 갑자기 구조조정을 시작했습니다. 젊은 직원들이 절반의 급여로 채용되기 시작했고 저처럼 오래 일한 고참들은 하나둘 회사를 떠나게 됐어요. 처음에는 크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불량률을 저렇게 낮췄는데 나를 내보내진 않겠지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예순 살 생일을 앞두고 인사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박 과장님, 명예퇴직 신청하시면 퇴직금의 삼 개월치 급여를 추가로 드립니다. 전화를 받는 순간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어요. 사실상의 권고사직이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회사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는데 이렇게 끝나는구나 싶었죠. 다음 날 아침 젊은 대리가 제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박 과장님께 인수인계 받으러 왔습니다. 그는 월급이 제 절반도 안 되는 신입사원이었습니다. 한 달간의 인수인계 기간 동안 매일 아침 울컥하는 마음으로 출근했습니다. 이십오 년간의 노하우를 모두 전수해야 한다는 생각에 밤새 매뉴얼을 만들었어요. 마지막 날 동료들과 작은 환송회를 가졌습니다. 술 한 잔에 먹먹한 마음을 달랬죠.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나 백수야. 쓴 웃음이 나왔습니다. 퇴직금으로 칠천팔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명예퇴직 보너스 삼 개월치를 포함한 금액이었죠. 처음에는 그냥 예금에 두고 쉬려고 했어요. 그동안 너무 열심히 일했으니까요. 그런데 매일 집에만 있자 아내와 자주 다투게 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텔레비전 보고 점심 먹고 또 텔레비전 보고 이런 생활이 계속되자 무기력해졌어요. 평생 일만 알던 제게 갑작스러운 퇴직은 정체성의 상실과도 같았습니다. 아내는 계속 물었습니다. 당신 이제 뭐 할 거예요? 그 질문이 저를 불안하게 만들었죠. 그러던 중 아들이 제안했습니다. 아버지, 치킨집 해보세요. 저희 동네에 핫플레이스가 생겼는데 그 근처에 자리가 났어요. 제가 알아본 프랜차이즈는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대요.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제조업에서 평생 일한 사람이 갑자기 요식업을 한다는 것이 두렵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이 건넨 치킨 프랜차이즈 창업 안내 책자를 보니 월 순수익 팔백만 원 이상 가능 이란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정도면 연금 팔십오만 원과 합쳐 매달 구백만 원 가까이 벌 수 있겠다는 계산이 나왔어요. 퇴직 전 월급이 삼백팔십만 원이었으니 오히려 수입이 늘어나는 셈이었죠. 결국 아들이 사는 경기도 수원의 신도시 상권에 치킨집을 내기로 했습니다. 마침 아들 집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상가였어요. 아들이 추천한 프랜차이즈에 연락했더니 담당자가 바로 찾아왔습니다. 박 사장님, 이 자리는 정말 좋습니다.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있고 학교도 가깝고 하루 최소 쉰 마리는 나갑니다. 상권 분석 자료를 보여주면서 설명하는 담당자의 말에 저는 쉽게 설득됐습니다.
평생 수치와 데이터로 일해온 저에게 그 분석 자료는 믿음직스러워 보였거든요. 가맹 계약을 체결하고 본격적인 창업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프랜차이즈 가입비와 인테리어 초기 설비 비용으로 오천만 원이 들었어요. 추가로 운영자금 일천만 원을 준비했습니다. 창업 과정은 생각보다 순탄했습니다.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모든 것을 도와줬어요. 인테리어는 본사 지정 업체가 진행했고 장비와 물품도 모두 본사에서 공급했습니다. 점장 교육도 이 주일간 받았어요. 치킨 튀기는 법부터 주문 관리, 재고 관리까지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제조업에서 익힌 체계적인 사고방식이 도움이 됐어요. 가게 오픈 전날 아내와 함께 가게를 둘러보며 미래를 꿈꿨습니다. 여보, 이제 우리도 사장님이네. 월 오백만 원만 벌어도 연금이랑 합치면 충분하겠어. 아내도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래요, 열심히 해봐요. 가끔 내가 와서 도울게요. 그날 밤은 설렘에 잠도 제대로 못 이뤘습니다. 드디어 내 사업체를 갖게 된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거든요. 가게 오픈 첫날은 정말 성공적이었습니다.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홍보를 해줘서 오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에 손님들이 줄을 섰어요. 오전 열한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쉴 틈 없이 일했습니다. 첫날에만 백 마리 이상이 팔렸어요. 매출이 백만 원을 넘었습니다. 역시 사업이 제 길이었나 봐요 라며 아내와 기뻐했습니다. 첫 주는 하루 평균 칠십 마리가 팔렸습니다. 손님들의 반응도 좋았어요. 이 동네에 이런 맛있는 치킨집이 생겼네요. 튀김이 정말 깨끗해요 라는 칭찬을 들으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수요일에는 본사에서 슈퍼바이저가 방문해 격려해주기도 했어요. 박 사장님, 이 정도면 대박 날 수 있어요. 첫 달 매출 목표 이천만 원 달성 가능하겠네요. 하지만 한 달이 지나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신규 오픈 효과가 사라지면서 판매량이 급감했어요. 평일에는 이십에서 서른 마리, 주말에도 마흔 마리를 넘기기 힘들었습니다. 손님들의 발길이 뚝 끊긴 것 같았어요. 본사에 문의하니 초기에는 그럴 수 있어요. 꾸준히 하시면 돼요라는 답변뿐이었습니다. 둘째 달부터는 월세, 재료비, 인건비를 제외하면 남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월세만 이백만 원, 아르바이트생 인건비가 백팔십만 원, 재료비와 각종 공과금이 삼백만 원 이상 나갔어요. 매출은 천삼백만 원 정도였는데 여기서 본사 로열티 삼 퍼센트인 삼십구만 원까지 내고 나면 순이익은 백만 원도 채 안 됐습니다. 꿈꿨던 팔백만 원은커녕 제 월급조차 제대로 가져가기 힘든 상황이었죠. 셋째 달부터 닭 가격과 기름값이 급등했습니다. 닭 한 마리 원가가 사천 원에서 오천 원으로 올랐고 기름값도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어요. 그러나 본사는 메뉴 가격을 올릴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전국 매장이 같은 가격으로 운영됩니다. 개별적으로 가격 조정은 불가능해요. 결국 원가는 오르는데 판매가는 그대로니 마진이 계속 줄어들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인근에 경쟁 프랜차이즈 매장이 생겼습니다.
그들은 오픈 기념으로 한 달간 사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진행했어요. 손님들이 모두 그쪽으로 몰려갔습니다. 저도 대응 할인을 하고 싶었지만 본사에서는 허가해주지 않았어요. 각 매장의 영업 전략은 사장님 몫입니다. 라는 답변만 돌아왔죠. 이때부터 매일 아침 가게 문을 열 때마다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개업 넷째 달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하루 열두 시간 이상 서서 일하다 보니 허리 통증이 심해졌어요. 젊었을 때 공장에서 무거운 부품을 들다가 다쳤던 허리가 다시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온몸이 뻣뻣했고 허리를 구부리기 힘들 정도였어요. 병원에 가보니 엘사 엘오 디스크가 심하게 돌출되어 있었습니다. 의사는 당장 수술을 고려해야 할 정도라고 했어요. 그러나 가게를 비울 수 없어 진통제로 버텼습니다. 고혈압 약도 제때 먹지 못하고 식사도 불규칙해지면서 건강이 급속도로 나빠졌어요. 치킨을 튀기는 과정에서 기름 연기를 계속 들이마시다 보니 기관지도 안 좋아졌습니다. 아내도 프라이어 앞에서 일하다가 기름에 손목이 데어 화상을 입었습니다. 병원비로만 한 달에 삼십만 원 이상 나갔어요. 건강보험이 있어도 각종 검사비와 약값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몸은 점점 망가지는데 가게 수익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어요. 다섯째 달 매달 백오십만 원씩 적자가 쌓이고 있었습니다. 운영자금 일천만 원은 이미 바닥났고 개인 통장에서 돈을 꺼내 가게를 유지했어요. 결국 남은 퇴직금 일천팔백만 원 중 일천만 원이 추가로 들어갔죠. 아내는 그만하자고 했지만 저는 조금만 더 버티면 될 거야 라며 고집을 부렸습니다. 사실 그때 저를 괴롭힌 것은 경제적 손실보다 체면이었습니다. 아들에게 내가 해보겠다고 큰소리쳤던 일, 전 직장 동료들에게 사업한다고 자랑했던 일. 그것들이 저를 물러서지 못하게 만들었죠. 매일 밤 매출 장부를 보며 한숨만 쉬었습니다. 아내는 저를 걱정하며 돈보다 건강이 먼저라고 말했지만 제 자존심이 그걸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여섯째 달 재료비를 결제할 돈조차 없는 상황이 왔습니다. 닭 배송업체에서 전화가 왔어요. 박 사장님, 지난달 미수금 백오십만 원 먼저 정산해 주셔야 오늘 배송 가능합니다. 그날 아침 텅 빈 냉장고를 바라보며 드디어 결단을 내렸습니다. 폐업을 결정했어요. 폐업 과정도 쉽지 않았습니다. 계약서에는 삼 년 이내 폐업 시 위약금이 있다는 조항이 있었어요. 다행히 본사와의 협상 끝에 위약금은 면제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테리어 권리금은 한 푼도 받지 못했고 남은 설비와 재료는 헐값에 처분해야 했어요. 프라이어, 냉장고 등 장비들은 중고상에 팔았지만 새거 가격의 이십 퍼센트도 받지 못했습니다. 육 개월간의 사업 결과 퇴직금 칠천팔백만 원 중 육천만 원이 사라졌습니다. 남은 건 팔백만 원과 치킨 냄새가 밴 옷들 뿐이었죠. 폐업 당일 가게 문을 마지막으로 닫으며 참았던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평생 한 번도 실패해 본 적 없던 저에게 이 실패는 너무나 큰 충격이었습니다.
폐업 후 삼 개월간 남은 돈 팔백만 원으로 월세방에서 지냈습니다. 매달 오십만 원의 월세를 내고 생활비로 쓰다 보니 금세 바닥이 보였어요. 아내는 우울증 증세를 보였고 저는 허리 통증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치킨집 실패 이후 제 자신감도 바닥을 쳤어요. 평생 자랑스러워하던 제 직업 능력이 사회에서는 아무 쓸모가 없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예순두 살부터 받기 시작한 국민연금 팔십오만 원으로는 월세 오십만 원을 내고 나면 생활이 빠듯했습니다. 아내의 국민연금은 예순다섯 살부터 받을 수 있어 아직 이 년이 남았죠. 재취업을 알아봤지만 허리 디스크로 육체노동은 불가능했고 사무직은 나이 때문에 기회조차 얻지 못했어요. 하루는 경비원 모집 공고를 보고 지원했는데 면접관이 제 이력서를 보더니 과장님이 왜 경비원을 하려고 하세요? 라고 되물었습니다. 그 말에 마음이 무너졌어요. 통장 잔고가 백만 원 아래로 떨어졌을 때 아들이 전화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우리 집에 오세요. 방 하나 비어 있어요. 처음에는 자존심 때문에 거절했습니다. 아니다, 우리는 괜찮아. 너희 생활에 방해되면 안 되지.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어요. 퇴직금 대부분을 날린 상황에서 선택지가 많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을 고민한 끝에 아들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아들은 아이티 회사 중간 관리자로 월급이 사백만 원 정도 됐어요. 며느리는 초등학교 교사였고요. 다섯 살 손자, 세 살 손녀가 있는 삼십 평형 아파트에 저희 부부가 들어가니 비좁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사 첫날 다섯 살 손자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우리 집에 사는 거야? 그 질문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대답을 못했습니다. 며느리가 얼른 나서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우리랑 같이 살면 재밌잖아. 유치원도 데려다 주시고라고 말해줬죠. 며느리의 배려가 고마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비참했습니다. 평생 가족을 부양하던 가장이 이제는 자식의 신세를 져야 한다는 현실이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아들과 합의했습니다. 아버지, 저희한테 월세 내지 마시고 생활비만 조금 보태주세요. 그러나 저는 고집을 부렸어요. 아니다. 너희 집이니 월세는 내야지. 결국 제 연금 팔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을 월세로 내고 나머지 삼십오만 원과 아들이 주는 용돈 사십오만 원으로 생활하기로 했습니다. 총 팔십만 원이죠. 평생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던 가장이 이제는 용돈을 받아 쓰는 처지가 됐어요. 처음으로 영수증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실 때도 이걸 마셔도 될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과거에는 회사 접대비로 수십만 원짜리 식사를 대수롭지 않게 했는데 이제는 오천 원짜리 김밥도 부담스러웠습니다. 버스를 탈 때도 카드를 찍는 순간 마음이 무거웠어요. 아들이 준 용돈으로 교통비를 쓴다는 생각 때문에 자존심이 상했거든요. 자연스럽게 집에서 손주들을 돌보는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아침에 손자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오후에 데리러 가는 일이 제 담당이 됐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차 손주들과 정이 깊어졌습니다.
특히 세 살 손녀는 저를 무척 따랐어요. 할부지 안아줘라며 제 무릎에 안곤 했죠. 하지만 며느리와의 관계는 미묘했습니다. 며느리는 직접적으로 불만을 표현하지 않았지만 가끔 아버님, 손녀 간식은 이렇게 주세요. 거실 정리는 이렇게 해주세요. 라며 집안일에 대해 지시했어요. 이십오 년간 회사에서 지시를 내리던 사람이 이제는 지시를 받는 위치가 됐습니다. 아픈 자존심을 삼키며 알았어, 미안해라고 말하는 날이 많아졌어요. 특히 힘들었던 건 집에서의 위치 변화였습니다. 이전에는 제가 가정의 중심이었는데 이제는 아들이 가장이 된 거죠. 저녁 식사 자리에서도 아들이 중심이 되어 대화를 이끌어갔습니다. 가끔 제 의견을 내도 아버지 요즘은 그렇게 안 해요 라는 반응이 돌아왔어요. 시대에 뒤처진 노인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아들의 도움으로 작년에 허리 디스크 수술을 받았습니다. 보험으로 일부 지원받았지만 본인 부담금 삼백만 원은 아들이 냈어요. 수술 후 삼 개월간 재활치료를 받으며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의사는 무거운 것을 들지 마세요라고 당부했죠. 이제는 하루 삼십 분씩 걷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파트 한 바퀴도 힘들었지만 지금은 근처 공원 한 바퀴 이 킬로미터를 완주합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도 꾸준히 약을 먹으며 관리하고 있어요. 건강이 조금씩 회복되면서 무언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이제는 좀 쉬어도 되겠다는 생각으로 바뀌었습니다. 평생 일만 했던 제게 이런 여유로운 시간은 낯설지만 차츰 적응해가고 있어요. 아파트 단지 내 주민 텃밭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평 남짓한 작은 공간이지만 상추, 고추, 방울토마토를 키우며 소소한 기쁨을 느끼고 있어요. 땅을 만지는 일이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점차 즐거워졌습니다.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조금씩 자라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요즘 제 낙입니다. 박할배의 상추는 특별해라며 이웃들이 칭찬할 때 자부심을 느낍니다. 텃밭에서 수확한 채소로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것이 요즘 제 일과예요. 특히 손주들이 할아버지 토마토가 제일 맛있어라고 말해줄 때 가슴이 뭉클합니다. 며느리도 아버님이 기른 상추는 확실히 맛있어요 라며 인정해줬어요. 작은 성취감이지만 제게는 큰 위안이 됩니다. 작년부터 작은 목표를 세웠습니다. 내 통장에 일천만 원을 모으자. 매달 용돈 팔십만 원 중 십만 원씩 저축하고 있어요. 일 년이 지나 현재 백이십만 원이 모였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조금씩 목표에 다가가는 즐거움이 있어요. 나이 들어 다시 저축을 시작하는 게 웃기기도 하지만 이것이 제게는 자존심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며칠 전 오랜만에 만난 전 직장 동료가 물었습니다. 사업 접고 뭐해? 저는 담담히 대답했어요. 아들 집에서 살며 손주 키우고 있어. 돈은 없지만 마음은 편해. 그가 위로한다는 듯이 말했죠.
야, 돈이 다가 아니지. 건강이 최고야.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다짐했습니다. 언젠가는 다시 경제적으로 독립할 거야. 아들에게 손 벌리지 않을 날이 올 거야. 가끔 일기를 씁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물려줄 글도 조금씩 적고 있어요. 제목은 아들아 아버지의 실패에서 배워라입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첫째, 퇴직 후 무리한 창업은 하지 마라. 준비 없이 시작한 사업은 실패할 확률이 높다. 둘째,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 젊을 때부터 건강관리에 투자해라. 셋째, 노후 자금은 안전하게 관리해라. 한 번의 실패로 평생 모은 돈이 사라질 수 있다. 넷째, 가족과의 시간이 가장 소중하다. 돈보다 소중한 것이 많다는 것을 일찍 깨달았으면 좋겠다. 이제 와서 돌아보니 제가 사업에 실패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준비가 부족했어요. 식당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이 갑자기 치킨집을 차렸으니 제대로 될 리가 없었죠. 또한 본사의 달콤한 말만 믿고 상권을 제대로 분석하지 않았어요. 창업 전에 좀 더 냉정하게 판단했다면 이런 실패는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가장 큰 실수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능력을 과신한 것이죠. 제조업에서 성공했다고 해서 요식업에서도 성공할 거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이 문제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참 부끄러운 오만이었어요. 나이 들수록 겸손해져야 하는데 저는 오히려 더 고집을 부렸던 것 같습니다. 치킨집 실패는 제 인생 최대의 실수였지만 그로 인해 손주들과 가까워진 것은 의외의 선물이었어요. 물질적 풍요 속에서도 못 느꼈던 행복을 요즘은 자주 경험합니다. 손자와 함께 공원에서 보내는 시간, 손녀가 그려준 그림을 보며 느끼는 기쁨. 이런 것들이 제 노년의 작은 위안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경제적 독립성을 잃은 것은 여전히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평생 남에게 손 벌린 적 없던 사람이 자식에게 의지해 사는 현실이 때로는 견디기 힘들어요. 용돈을 받아 쓴다는 것 자체가 자존심을 상하게 합니다. 하지만 예순여덟 살의 나이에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텃밭에서 자라는 작은 싹을 보며 내 삶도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희망을 품고 있어요. 최근에는 아파트 경로당에서 진행하는 스마트폰 교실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디지털 세상에 적응하는 것도 제게는 작지만 큰 도전이에요. 지난주에는 손자가 학교 숙제로 우리 가족 인터뷰를 해야 한다며 저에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자존심보다 더 중요한 건 가족이란다. 할아버지가 나이 들어서야 그걸 알았어. 손자는 이해했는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직도 가끔 밤에 잠이 안 올 때면 왜 그때 치킨집을 했을까? 퇴직금만 안 날렸어도 지금쯤 우리 집에서 편하게 살고 있을 텐데라는 후회가 밀려옵니다. 하지만 이내 생각을 바꿉니다.
이미 지나간 일에 연연하지 말자. 지금 이 순간을 살자. 이제 남은 인생 크게 바라는 것은 없습니다. 건강하게 손주들 대학 가는 모습 보는 것, 아내와 함께 조금 더 오래 살아보는 것, 그리고 가능하다면 언젠가 작은 독립 공간을 마련하는 것. 이런 소박한 꿈을 품고 살아갑니다. 치킨집 실패로 퇴직금은 날아갔지만 그 대신 삶의 진정한 가치를 배웠으니 완전한 실패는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